파닉스 자음 K, 올리브만큼 영어 발음하기 nine. Hello everyone, I'm Olive. In this video we're going to learn how to make the K sound. 네, 안녕하세요. 올리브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요, K가 내는 소리를 배우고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원어민 발음의 비밀, 입술 모양, 입안 크기, 혀 위치, 공기 변화, 높낮이와 길이 또 유의해 주시고요. 그러면 K가 가지고 있는 소리를 낼 땐 입 모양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같이 먼저 보실게요. K는 K, 예, 파닉스 A to Z에서 설명드렸듯이 K는 자기 이름에 들어있는 K, 예, 크 소리를 냅니다. 그래서 입술 모양은 윗니 아랫니 편안하게 이제 살짝 띄우시고요. 그 상태에서 한글에서 K, 크 할 때처럼 그 크 하고 소리 내시면 돼요. 크. 네, 어렵진 않으시죠? 그러면 이렇게 치경 위치도 참고로 또 알고 계시고요. 자음 K, 네, 말씀드렸듯이 K, 크, 네, 그 K는 크 소리를 낸다라고 알고 계시면 돼요. 그래서 이렇게 한글에는 키역에 해당하죠. 그래서 크, 숨통이 살짝, 이제 세게는 아니고요. 강도는 편안하게 크 하시면 됩니다. 그러면 크, K가 들어있는 단어들로 또 크 소리를 같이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단어 소개 먼저 해드릴게요. 첫 번째 단어는 kit. 네, kit는 어떤 것을 이제 조립, 조립하기 위한 그런 세트지요. 그래서 kit. 예, 이건 이제 kit고요. 다음은 kite. 연이요. 날리는 연 kite입니다. 그리고 cola. 네, 콜라의 원료로 쓰이는 콜라 그 나무나 콜라 열매 이렇게 합니다. 아, cola nuts, nuts 해야지 콜라 열매고요. 네, 그래서 cola고요. 다음 단어는 key. 네, 열쇠입니다. 다음은 keep. 지니다, 뭐 이제 가지다, 이런 가지고 있다 이런 뜻이죠. keep. 다음은 kid. 예, 아이란 뜻이고요. 다음 단어는 kind. 네, 잘 아시는 kind, 뭐 친절한 그런 뜻입니다. 그리고 다음은 동물이죠. koala, 코알라고요. 마지막 단어는 king, 예, 왕, king입니다. 그러면 한 단어씩 소리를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두 번씩 따라 하실게요. 네, 준비되셨나요? 네, 시작하겠습니다. 크, 크, cat. 크, 크, cat. 다음 단어요. 연입니다. 크, 크, kite. 크, 크, kite.
네, 콜라. 다음 단어 콜라입니다. 크, 크, cola. 크, 크, cola. 네, 다음은 key입니다. 크, 크, key. 크, 크, key. 네, 다음은 keep. 네, 여기 길게 keep 하셔야 돼요. 요 장모음이나 요런 것들은 또 나중에 자음이 다 끝나고 또 배웁니다. 크, 크, keep. 크, 크, keep. 다음 kid입니다. 크, 크, kid. 크, 크, kid. 네, 다음 단어 kind요. 크, 크, kind. 크, 크, kind. 네, 다음은 코알라요. 크, 크, koala. 크, 크, koala. 마지막 단어입니다. king. 크, 크, king. 크, 크, king. 네, 마지막 단어까지 함께 연습했습니다. 잘 따라하셨지요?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은 이 단어들이 들어있는 문장으로 또 같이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문장이 좀 이제 길어요. 그래서 한 세 번씩 또 같이 따라 하시는 거 아시죠? 그러면 문장 먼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아, 해석을 제가 굳이 전에 이제 짧은 짧은 문장들은 어, 해석을 안 해드렸는데요. 또 좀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이렇게 한 번씩만 해석해드리고 이제 그 다음은 연습을 하겠습니다. 네, koala eat kola nuts. 네, 코알라들이요. 예, 콜라 열매를 먹어요. 다음엔 다 두 번째 문장입니다. I keep my key here. 네, 나는 여기다 내 키를 보관해요. 이제 이런 뜻이죠. 다음은 세 번째 문장. The king has a cat for a cat, 아, kite. 네, kite, 왕이 kite를 만들기 위한 그 키트요. 조립제, 음, piece들 있는 거 있죠? 도, 어, 조각조각 이렇게, 예, 그것들 만들 수 있는 그 세트를 이제 가지고 있다라는 뜻이겠죠. 다음 마지막 문장은요. He is a kind kid. 네, 그는, 아, 그는 이제 착한 아이예요. 예, 이런 뜻이죠. 그러면 한 문장씩 천천히 또 세 번씩 연습 같이 해보시겠습니다. 네, 큰 소리로 내셔서 하시면 더 효과가 있어요. 그래서 소리는 좀 크게 내주시면 좋겠어요. 그럼 첫 번째 문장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. Koalas eat kola nuts. Koalas eat kola nuts.
Koalas eat kola nuts. 두 번째 문장입니다. I keep my key here. I keep my key here. 네, 세 번째 문장입니다. The king has a kit for a kite. The king has a kit for a kite. The king has a kit for a kite. 네, 마지막 문장입니다. He is a kind kid. He is a kind kid. He is a kind kid. 네, 그러면 이번에는 대화 발음으로 속도 조금 빠르게 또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준비되셨나요? Koalas eat kola nuts. Koalas eat kola nuts. Koalas eat kola nuts. 네, 빠르죠? 빨라도 그냥 그 소리 그대로 딱 소리로 듣고 따라서 하시면 돼요. 네, 한 번 연습했을 때, 열 번 연습했을 때, 스무 번 연습했을 때 예, 실력은 다 다르거든요. 이제 차츰차츰 향상은 됩니다. 그러면 또 이제 두 번째 문장 연습할게요. I keep my key here. I keep my key here. Oh, I, I'm sorry. 죄송합니다. I keep my key here. I keep my key here. 네, 세 번째 문장입니다. The king has a cat for a kite. The king has a cat for a kite. The king has a cat for a kite. 네, 마지막 문장입니다. Has a kind kid. Has a kind kid. Has a kind kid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제가 어, 대화 발음으로 할 때는 속도를 이렇게 빨리 하기도 하지만 높낮이가 있게 인토네이션이요, 억양이라고 하죠. 높낮이가 있게 해요. 어, 예를 들면 The king has a cat for a kite. 네, 그냥 The king has a kit for a... 어, 이렇게 하면 좀 느리게 하는 거죠.
The king has a kit for a kite. 이렇게 안 하고 The king has a cat for a kite. 예, 이렇게 억양이 높낮이가 있게 해요. 그렇게 하는 이유는 어, 초급에서 배우시는 분들이라도 원어민들이 그 대화 발음 소리를 이제 계속 노출이 그런 소리에 되어 있으셔야 나중에 소통하는 데에 장애가 안 돼요. 그러니까 안 들려서 대답을 못 하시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그 빠른 대화 발음도 제가 이렇게 같이 하는 거예요. 조금 처음엔 어려우시, 어려우실 수 있는데요. 그냥 줄줄줄 계속 따라 하시다 보면 그게 이제 입에 습관처럼 배어서 이제 듣기에도 이제 쉽게 되실 수 있으세요. 그래서 빠른 속도도 제가 계속 문장 연습할 때도 이제 하고 있습니다. 네, 수고하셨고요. 다음 영상에서는요, L 사운드를 또 배우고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올리브만큼 영어 발음할 수 있을 때까지 오늘도 파이팅 하시고요. Practice makes perfect. Thank you for watching. Have a great day.